자, 안녕하세요, 피큐큐입니다. 오늘은 짤툰대난투 대규모 패치가 되었다고 해서 해보려고 들어왔는데요. 이전에 제가 친구들 게임도 한 적이 있는데 이번에도 재밌을지 바로 시작해보죠. 아니, 브금이 겁나 <laughs> 신나네. 스토리 모드도 있네.
얘들아, 큰일 났어.
오, 더빙.
왜 아침부터 집니까 집사?
<laughs>
드디어 번식 능력을 상실하셨나요?
바로 극딜 박는 거 뭔데?
그게 아니라 지구에 외계인들이 쳐들어왔대.
아, 지구의 외계인. 현식이 <laughs> 형 언제부터 나보다 개소리를 잘하게 된 거야?
드디어 정신이 완전히 돌아버렸나 봄디야.
아니, 진짜라고 이것들아.
아, 동물 친구들, 짐승 친구들 다 나오네.
외계인들이 지구에 존재하는 온갖 재밌는 것들을 전부 없애버리고 있대. 외계인들이 지구를 쳐들어와서 한다는 짓거리가 고작 재밌는 거 없애기라고요?
사람들 학살하거나 도시 박살내기도 하니까 그게 말이 됩니까?
<laughs> 개빡쳤다.
진짜라고! 지금 인터넷도 끊기고 TV도 안 나오고 음식점도 다 문을 닫았다고! 보는 재미, 듣는 재미, 먹는 재미, 온갖 재미가 싹 사라지고 있다니까!
헐. 뭐야, 진짜 인터넷 접속이 안 되는데?
게다가 그 외계인들이 쏘는 광선에 맞으면 사람들이 전부 재미없이 쉬지도 않고 일만 하고 유머 감각도 사라져버린대.
이거! 외계인이 지금 지구에다가 쐈네. 우리나라에 쐈네. 지금 재미없이 쉬지도 않고 일만 하고 있는데 우리 전부 다.
헛소리 좀 그만하십시오. 그냥 집사 네가 돈 안 내서 인터넷 끊긴 거 아닙니까?
헛소리 아니야! 지금 외계인 빔 맞은 거 틀림없다.
환장하겠네 진짜. 좀 믿으라고!
우리 지금 빔 맞았어. 뭐야 얘. 노잼족.
외계인이다!
이외진.
우리 집에 있는 플스5랑 노트북이랑 핸드폰이랑 재밌는 것들을 전부 부숴버리려고 온 게 분명해!
절대 그렇게 되도록 내버려둘 순 없습니다. 모두 전투 준비!
<laughs> 아, 이래서 싸우는 거구만.
뭐? 도망간 것도
아, 오른쪽으로 더 갈 수가 있구나. 아, 이렇게 해가지고 패고 있네. 떨어지게 하는 그런 건가 보다.
뭐야, 생각보다 별거 아닌데?
그니까. 봤는데 이놈들은 공격 군대가 속수무책?
에이, 그게 뭔 소립니까? 우리가 몇 대 때리기만 해도 픽픽 쓰러지는 놈들이지 않습니까?
그니까 그냥 바로 쓰러지더만 뭔데?
아니면 우리가 생각보다 강한 걸지도. <laughs> 딱 방구석 찐따 수준 망상이군요.
<laughs> 방구석 찐따 수준?
뭐 임마?
어쩌면 우리한테만 외계인들이 공격할 수 있는 신비한 힘이 있는 거 아닌가?
아, 약간 그런 설정.
합리적인 추측이군요.
아니, 군대도 통하지 않았는데 이 닭대가리랑 <laughs> 얘네들이 통한다는 거야?
아무튼 우리 공격만 외계인들한테 통한다는 거지? 좋아. 그럼 우리가 나서서
오, 웬일로 그런 바람직.
그렇게 지구의 영웅이 돼서
<laughs> 돈 벌 생각이었냐고.
그런 일단 외계인들을 막.
근데 우리만으로 외계인들을 막을 수 있을까요?
짐승 친구들 출격! 동료를 더 모으면은 좋지. 이런 거는 또 뽑기 주지 않나 초반에? 오, 황금빛 나... 아, 보라빛? 보라색은 약간... 아, 무조건 모두 열기 해야 되네. 하나씩 쪼을 수가 없네.
또 왔어요.
특수...
오, 세대갈! 동료 데려오겠다고 나가더니 벌써 돌아온 거야. 안녕하세요.
<laughs> 아, 뭐야 얘.
자주 보니 정들겠구만.
얜 또 뭐야?
에? 이 자식들을 왜 데려왔어? 외계인
우린 우주경찰이야. 범죄를 저지른 외계.
우주경찰. 아, 외계인이 아니라고? 아, 얜 너무 나쁘게 생겼는데 뭔가?
노잼적 그놈.
그래, 온 우주에 있는 재미를 전부.
노잼족.
노잼족은 일반적인 응?
그니까 이 게임의 목표는 노잼족 두드러 패는 느낌이네.
그치만 우리가 재미가 바로 노잼족의 약점이기 때문이에요.
재미가 바로 노잼족의 약점인데 재미에는 어떤 힘이 존재하는데 그걸 재미력이라고 부를 수 있다네.
재미에는 어떤 힘이 존재하는데 그걸 재미력이라고 부르죠. 재미력을 주먹에다가 때리면 노잼족.
그렇게 보이진 않지만 너희는 아무래도 다른 사람이나 동물들보다 훨씬 유쾌하고 재밌는 놈들일 거야.
<laughs> 아, 유쾌하고 재밌는 설정
그래서 너.
오호, 재미력이라.
때문에 애들이 한 대 때려도 픽픽 쓰러지는 거냐고.
확실히 내가 딸기 재미있는 사람. 이 자식 사람으로 위장한 노잼족 같은데 죽여버릴까요?
<laughs>
참아, 김덕배.
재미력이든 뭐든 더 강해져야 모든 노잼족들을 무찌를 수 있음.
제발! 황금빛. 아, 뭐야. 보라, 아니, 파랑색 같은데 이거? 헐. 300회 소집 되잖아? 제발! 좋은 거 떠줘야 돼! 어? 뭐야, 운다. <laughs> 모두 열기! 아, 어? 뭐야. 개 많이 나왔어. 300개 또 뽑아. 초반에 이렇게 퍼줘야지 재밌거든요, 사실? 그렇지. 아, 300개씩 뽑아버리니까 이건 뭐 안 나올 수가 없어버리네. 또 나오냐? 그렇지. 안 나올 수가 없지. 300개씩 뽑아버리는데. 사탄 존나 세 보인다. 아니, 이거 초반에 개 많이 주는데? 어, 뭐야! 쟤네들 뭐야! 와, 떴다! 뭐야, 황금색이야! 와, 아, 이게 빨간색이 제일 좋은 건가 봐. 아, 빨간색 나왔을 때 애들이 같이 축하해주네. 자, 그러면은 좀 뽑은 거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어떤 느낌 쓴지, <clears throat> 뽑은 애들이 좀 쓸만한지.
퀵 배송 레벨업.
이거 꽤 나쁘지 않은데?
오이 오이 왕 오이.
얘네들 빨간 등급이어가지고 개 좋을 것 같은데? 우와.
한 방에 그냥 컷. 오, 죽방 때리는 거 뭐야.
원점요.
퀵 배송 레벨업!
슝당이다.
이거 꽤 나쁘지 않은데?
슝당이 개빨라. 와서 죽여버려. 부셔버려. 몸통 박치기 하네.
이걸로 한 장마다 얻었군.
야, 이거 캐릭터가 세니까 <laughs> 할 맛이 나긴 하는데?
너희 대체 우리 집에 무슨 짓을 한 거야?
무슨 짓을 한 거야?
날아다닐 수 있는 비행기 등과 노잼족들을 공격하는
노잼족 공격하는 기능 추가했다네요. 아니, 세계 곳곳으로 <laughs> 이 집을 가지고 돌아다니는 거냐고.
갑자기 무슨 SF 로봇?
<clears throat>
더 강력한 기지로.
아, 이제 기지까지가 업그레이드 할 수도 있고 2배 속도 이제 올라갔네. 그리고 1스테이지 4까지 했으니까 저 스테이지들 깨는 맛돌이도 있겠네. 허허. 소환권 또 주네? 미쳤다. 또 줬으면은 뭐다? 또 뽑아야 된다. 가자잇! 떴다! 와, 애들 왜 이렇게 많아졌냐, 뒤에? 와, 3개나 떴어. 서준이 존나 세. 깨비! 아니, 짤툰 대난투의 대규모 패치로 인해가지고 뭐 뽑기도 많이 준다 해가지고 한번 오랜만에 또 추억 삼아 들어와 봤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오늘 영상 만약에 조회수 잘 나온다? 이거 스토리 계속 쭉쭉 밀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뾰바!